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주식으로 올인하여 부자되게 미주올입니다. 오늘의 미국증시 시황분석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루시드모터스 ticker명 LCID 주식이 차트상 매도 시점이 언제인지 보도록 하겠으며, 저도 이틀 전에 루시드모터스 이제 단타 매매로 매수를 했습니다. 대략적으로 사십, 이십육 불에 매수를 하였고, 현재 매도 시점을 어느 정도 보고 있는지 관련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이제 팔란티어 주식 새로운 계약 소식이 떴습니다. 약간은 대규모 계약 소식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팔란티어 주식도 같이 보도록 하겠으며, SOXL, FNGU, 비엔케이유, 에프에스 등 관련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제 보잉 같은 경우 지금 현재 증권사 목표 주가가 기존의 이백오십 불대에서 이백칠십 불대까지 증가가 되었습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현재 이 퍼센트대 상승을 프리마켓에서 보여주고 있으며, 보잉도 이제 reopening주 관련해서 지속적으로 얘기를 드리고 있다라는 점, 보잉도 이제 항공 섹터에 델타 항공 플러스 보잉 이렇게 두 개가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투자주의는 한번 읽어봐 주십시오. 매수나 매도 의견 아닌 점, 저의 주관적인 분석인 점 참고해 주시고요. 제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많은 좋아요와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미주올 멤버십 혜택 관련해서 열성팬 이상 가입해 주시면 미주올 단타매매 종목 매수 매도 시 멤버십 게시판 게시 및 단가 공개, 그리고 텔레그램 비공개 채널 운영하고 있다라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현재 이제 이렇게 일주일 전과 이 주 전에 델타항공은 사십 불 이하 줍줍 여전히 유효하다라고 얘기를 했고, 특히나 이제 퓨얼셀 에너지 ticker명 에프씨엘은 오 점 육팔 불에 지금 매수를 했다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증시 시황 지금 보면 SOXL, 에프엔지유가 어제 큰 폭의 하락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한번 반등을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고, 현재 비유엘제트도 영 점 구 퍼센트, 에프에스 영 점 사구 퍼센트, 비엔케이유도 프리마켓에서 영 점 일칠 퍼센트의 상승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reopening주도 전반적으로 상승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보잉이 특히 이 퍼센트대 상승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현재 팜 관련 이제 마이크로소프트, 테슬라 모두 상승 흐름 보여주고 있고, 이 사, 사분기 하반기로 가면 갈수록 특히나 이제 실적 발표, 삼 분기 실적 발표 시즌이 다가가면 다가갈수록 테슬라는 상승 여력이 더 크다. 팔백 불을 무난하게 돌파해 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현재 테슬라는 영 점 칠팔 퍼센트의 상승 흐름 보여주고 있고, 루시드모터스 현재 육 점 육 퍼센트의 상승 흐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대략적으로 보면은 루시드모터스 같은 경우 지금 차량이 기존에 만 삼천 대 이상 예약이 되었다라고 나오고 있고요. 지금 시월 달에 차량 인도가 될 예정으로 앞으로 이제 전망이 괜찮다. 하지만 일월 달, 내년 일월 달에 대규모 lockup 해제가 있다라는 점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이제 루시드모터스 ticker명 엘씨아이디를 검색을 해서 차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육 점 이삼 퍼센트 상승한 육십, 이십육 점 영칠 불에 위치하고 있고, 지금 무난히 장 시작 후에는 반등이 나와주지 않을까, 더 큰 상승이 나와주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는데, 저는 대략적으로 일 차 목표가를 이십팔 불대로 잡고 있습니다.
이십팔 불대 두 번에 걸쳐서 돌파 시도를 하였으나 이렇게 지난주에, 어, 돌파를 하지 못하고 떨어진 모습이었고요. 이 지지난주, 지지난주 이게 대략적으로 칠월 달에도 한번 이 이십팔 불대를 돌파를 하려고 하였으나 잠깐 돌파를 하였다가 다시 내려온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어느 정도 단기 고점으로는 이십팔 불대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고요. 혹시라도 종가 기준으로 이십팔 불대를, 어, 무난하게 넘어준다라면 대략적으로 삼십이 불까지도 돌-, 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이제 증시는 어느 정도 주식 같은 경우는 너무 욕심을 부려서 되지 않기 때문에 꼭 분할로 매도를 하고 분할로 매수를 해야지 맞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현재 저는 단타 매매로 LCID 지금 들어가 있는 상태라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현재 에스앤피 오백 맵 관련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반적으로 증시 상승 흐름이 나오고 있고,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는 이제 특히나 실적 관련 마이너스 삼 점 사오 퍼센트 하락폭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와 반면에 이제 보잉은 이 점 육삼 퍼센트 앞서서 얘기했듯이 이제 실적 전망치 상향이 되면서 이 점 육삼 퍼센트의 상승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전반적으로 이제 테슬라 영 점 팔, 애플 영 점 육팔, 마이크로소프트 영 점 육삼, 구글 영 점 칠사, 페이스북 영 점 칠 퍼센트대 상승으로 보여주고 있고요. 모더나 같은 경우도 이 점 사구 퍼센트의 상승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이제 프리장에서 급등을 한다고 해서 쉽게 들어간다라기보다는 현재 이제 브이아이엑스 지수가 스파이크 튀는 타이밍을 한 번 더 기다렸다가 들어가는 게 좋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현재 브이아이엑스 지수, 빅스 지수가 낮아지고 있지만 다시 한번 이제 빅스 지수가 급등하는 타이밍을 노려서 줍줍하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현재 십 년물 국채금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들어 십 년물 국채금리가 급등을 하면서 나스닥 기술주 특히나 이제 좋지 못하였는데 현재 마이너스 이 점 영오 퍼센트 하락한 일 점 오육사 퍼센트에 기록을 하고 있고, 최근 들어 엔알지유 이제 유가의 급등으로 인해서 엔알지유가 폭등을 하였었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현재 시점에서 하락이 나오고 있고 이 대략적으로 마이너스 영 점 육오 퍼센트 하락한 칠십사 점 팔 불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제 팔란티어 관련해서도 소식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란티어도 구월 이십팔일 날짜로 지금 대규모 수주 계약이 체결이 되었고요. 대략적으로 현재 오천구백오십만 불에 달하는 이 규모의 계약이 체결이 되었습니다. National Institute of Health에서 미국 정부 기관과의 체결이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고, 최근 들어서 특히나 구월달 들어서 팔란티어의 이런 계약 소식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이제 삼 분기 실적이 당연히 좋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이렇게 계약으로 잡히면 잡히면서 삼 분기의 계약 금액이 아마 실적으로 잡힐 예정이기 때문에 팔란티어는 분명히 삼 분기의 실적이 좋을 것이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 현재 팔란티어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큰 폭의 하락이 있었고 대략적으로 칠 점 칠오 퍼센트 하락한 이십오 점 삼사 불에 위치하고 있고요. 저는 현재 연금저축처럼 모아간다라고 얘기했었는데 혹시라도 이십사 불대까지 떨어져 준다라면 좀 더 더 많이, 어, 모아갈 생각입니다. 대략적으로 현재 일 점 이육 퍼센트 상승한 이십오 점 육육 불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SOXL, FNGU, 비엔케이유 관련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SOXL 같은 경우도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지금 이 점 사구 퍼센트 상승 흐름 나온 사십삼 점 이팔 불에 위치하고 있고, 알에스아이는 사십사 점 영일, 맥디는 영 점 일, 씨씨아이는 마이너스 백사십일 점 사이, 엠에프아이는 오십사 점 오구, 알엠아이는 오십삼 점 오팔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프리장에서 이제 이 퍼센트대 상승이 나온다고 해서 성급하게 들어간다기보다는 일단 본장의 상황을 봐야 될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현재 이제 어느 정도 에스오엘엑스엘이 한 번 더 혹시라도 오늘 하락이 나오거나 이번 주에 하락이 나온다, 아니면 다음 주에라도 하락이 더 나온다라면 이제 주워갈 수 있는 타이밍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저는 오늘 본장에서 만약에 하락이 나온다라면 에스오엘엑스엘과 에프엔지유를 줍줍하려고 단기나 이제 단타나 수익 매매로 줍줍할 계획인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나 SOXL 제가 계속적으로 얘기 드리지만 이 백이십일 선 라인이 사십일 불대에 있다라는 점 꼭 참고해 주시고요. 에프엔지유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프엔지유는 대략적으로 이 점 영칠 퍼센트 상승 흐름 나오고 있고, FNGU 어제 백이십일 선에 정확히 터치를 하고 오늘 상승하는 흐름이고요. 현재 알에스아이는 사십이 점 삼이, 맥디는 마이너스 영 점 사팔, 씨씨아이는 마이너스 백칠 점 영사, 엠에프아이는 이십오 점 사육, 알엠아이는 사십사 점 이팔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현재 시점에서 백이십, 에프엔지유도 마찬가지로 본장에서 하락이 나온다라면 당연히 줍줍해야 되는 타이밍이다라고 생각이 되고, 대략적으로 제가 오늘 이제 커뮤니티에도 이렇게 올렸었는데 현금 보증을, 현금 비유 보증을 어느 정도 자금으로 가져가는 게 맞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현금 보유 비중 대략적으로 천육백 분이 투표를 해주셨는데 지금 이십 퍼센트 이하가 육십이 퍼센트에 달하고요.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가 현금 비중이 십육 퍼센트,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가 칠 퍼센트, 오십 퍼센트 이상이 십오 퍼센트에 달합니다. 뭐 오십 퍼센트 이상 현금 비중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큰 문제가 되지 않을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특히나 이제 삼십 퍼센트 이상은 이제 시월장에 이제 조정이 올 때마다 주워가면 될 것으로 생각이 되고, 이십 퍼센트 이하의 이제 비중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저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만약에 포트가 다양하지 않다, 섹터별로 에스앤피 오백 다양한 섹터를 보유하고 있지 않다라면은 좀 포트의 조정이나 아니면 현금 비중을 대략적으로 삼십 퍼센트까지는 좀 늘려가는 게 맞지 않나, 미국 증시 상승이 나올 때마다 늘려가는 게 맞지 않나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디까지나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어, 이것은 이제 참고만 해주시면 좋을 것으로 생각이 되고 각자의 판단에 의해서 해주시면 됩니다. 특히나 이제 십 년물 국채금리 상승 흐름 나오면서 최근에 비엔케이유 에프에스 이제 어느 정도 에프에스 같은 경우도 이제 매수를 해서 거의 팔십 퍼센트의 물량을 지금 익절을 했고요. 나머지 이십 퍼센트 물량만 가지고 있는 상태이며 비엔케이유도 영 점 이칠 퍼센트의 상승 흐름 나오고 있고 이 볼린저 밴드 상단에서 역시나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에프에스도 마찬가지로 백이십칠 불대 어느 정도 물량을 거의 매도를 했고요. 지금 백이십일 점 오육 불에 위치하고 있으며 대략적으로 에프에스 알에스아이는 오십삼 점 사구, 맥디는 영 점 오삼, 씨씨아이는 오십육 점 일육, 엠에프아이는 오십삼 점 칠사, 알엠아이는 오십구 점 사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에프에스 같은 경우도 현재 원래 백이십구 불에 이제 전량 매도를 하려고 하였다가 전량 매도는 하지 못하였고 대략적으로 이십 퍼센트 정도 비중을 가지고 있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현재 어제 이제 아침 영상에서 뱅브로 형님이 이제 BULZ 커뮤니티 글을 올리면서 세 번, 세 번 정도 이제 분할로 매수를 한다라고 했었는데 비유엘제트도 관심 있게 봐주시면 되고, 저도 이제 분할 매수, 매수를 하는 시점에서 여러분들에게 커뮤니티 게시판이나 멤버십 게시판이나 텔레그램 비공개 채널을 통해서 별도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전반적으로 이제 미국 증시 시황에 대해서 다뤘고요. 지금 현재 프리마켓에서 이렇게 상승이 나온다고 해서 급하게 들어간다라기보다는 어느 정도 상황을 보고 들어가는 게 맞지 않나라고 생각이 되고, 특히나 이제 reopening주 관련 어, 델타항공이나 보잉, 특히 보잉 관련해서도 없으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매수하는 게, 포트에 이제 reopening주 없으신 분들은 매수하는 게 맞지 않나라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까지 미주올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미주올 영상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미주올이었습니다.